하루를 시작하는 기도입니다. 베드로 후서 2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줄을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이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베드로가 이 편지를 보낼 당시 교회 안에는 거짓 교훈이 성행하고 있었습니다. 거짓 선생들이 우후죽순처럼 생겨났기 때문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들을 과감하게 멸망케 할 이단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단은 이들과 같습니다. 그러면 이단의 모습은 어떠했을까요? 첫째, 그리스도의 대속을 부인했습니다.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줄을 부인하고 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속했다는 사실을 부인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호색을 좇는다고 했습니다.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이들이 호색을 좇게 된 것은 가르치는 교훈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무한하다고 가르치며 무한한 은혜가 모든 것을 용서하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죄를 지어도 상관없다고 가르친다는 것입니다. 무서운 교훈입니다. 어찌 보면 그럴듯한 논리이지만 성도들로 하여금 방종과 타락을 부추기는 함정이 아닐 수 없습니다. 윤리가 깨지고 타락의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는 이런 자들을 향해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고 질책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탐심으로 가득하다고 했습니다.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라고 합니다. 더러운 이익을 탐하는 것입니다. 더러운 이익을 위해서 일하는 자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파고들어와 순진한 성도를 교란시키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도 조심해야 할 것들입니다. 이런 것을 분별하면서 온전한 믿음을 잘 지켜나가는 하경교회 식구들이 되시길 기도합니다.